뭘 또 하나 얹어 놓으신 걸 보니까 책을 쓰셨다고 봐야겠죠?
예. <laughs> 이게 트럼프 슬기로운 트럼프 대처법입니다.
<laughs>
어.
순전히 트럼프를 어떻게 다룰 것만 쓴 겁니다. 예.
트럼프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예. 미니 북인데요. 조그만 북입니다. 예. 예.
지금 아주 절실한 책이네요.
예, 사실 선거 직전에 냈는데 선거 때문에 가려져 있다가 예, 비로소 <laughs> 처음 얘기하는 겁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머스크한테 보내줘야 되겠는데요.
아, 아니
일론 머스크한테. <laughs>
앨런.
일단 대통령께 보냈습니다.
어.
읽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이요?
네네.
예, 예.
아, 보냈습니까?
선거 날에 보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신혜리 기자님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뉴스포터 신혜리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일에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취임 후 첫 통화를 했습니다.
음.
이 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축하 인사도 건넸고요. 관세 협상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고요.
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방문 초청까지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서로 이제 동병상련이라고 암살 위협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고, 그리고 골프 이야기도 나눴다고 합니다.
음. 어. 골프. 네. 어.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양 정상 간 통화와 관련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어놓지 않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대한민국의 정신 나간 극우들이 이걸 갖고 또 뭐 이상한 얘기들을 또 많이 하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음. 음. 아 네.
사실 저는 문재인 정부 때 안보실 비서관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문 대통령과의 통화를 많이 어레인지를 해본 경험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정말 좀 이상한 거는 확실합니다.
어떤 게요?
양측이 첫 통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우리 측은 좀 자세한 보도자료를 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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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에서는 공식적인 보도자료나
네.
음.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 메시지가 없는 것은 매우 비정상적이고 비외교적인 겁니다.
네.
어.
요거는 팩트로 깔아놓을 필요가 깔아놔야 될 예.
팩트로 깝니다. 일단은 외교 결례입니다. 그죠?
아, 맞습니다.
그거는 우리의 문제라기보다는 그쪽의 문제인 겁니다.
네. 오, 와, 궁금하다.
예.
왜 그런지.
만약에 극우들이 주장하듯이 이게 우리가 통화하지 않았는데 통화한 것처럼 거짓말했다면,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것도 다 보시네요.
예, 그렇다면 미국에서 난리가 나죠.
예.
그렇지.
그치.
예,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통화는 했다.
네.
아니 근데 일단 첫째, 저는 극우들이
예.
어.
통화도 안 했는데 통화한 것처럼 얘기하고 한다고 그러고 G7 초청 안 받았는데 받았다고 얘기하는 건, 나는 이거 자체가 난 노예근성이라고
음. 네. 어. 어.
맞습니다.
봐요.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어요. 아니, 미국만이 그 절대 신이고
4대 주의입니다.
음.
4대야 이 자체가 한심해.
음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해외 정상들과 통화할 때는 공식적인 백악관의 메시지가 나오는 것보다 본인이 이렇게 앉아서 혹은 누굴 시켜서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매우 1인칭 관점에서 쓰잖아요.
트럼프는? 네.
요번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과 통화한 내용이 나오지 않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독일 메르츠 총리와 통화한 것도 안 나왔고요.
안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간에 이렇게 이야기한 거 보면, 그러니까 한덕수 그 사람하고 통화한 건 나왔었어요.
어.
그랬었죠.
네.
그러니까 자기가 도움되는 메시지를 일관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번에 이재명 대통령과의 소위 상견례적 통화에서는 그의 입장에서 보면 소위 좀 뽑아낼 게 없었고 그냥 상견례인 것처럼 한 것 같아요.
아. 아. 아하. 아.
특히 제가 주목하는 용산발 메시지는 양측이 모두 만족할 합의를 만들어내자.
아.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예. 그게 소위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은 관세 관련해서 양측이 만족할 만한 협의를 만들어 나갑시다.
네.
실무 간에 뭐 속도감 있게 합시다. 이런 정도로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아마 용산 대통령실 그런 메시지가 나왔고, 그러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토를 안 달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니야, 빨리 하든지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오케이, 뭐 알았어 이 정도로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동의로 받아들이는 거죠.
아. 네네. 네.
원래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아.
음.
아.
수긍한 것으로 우리는 인정하고, 이건 되게 외교적으로 중요한 기술이에요.
아.
왜냐하면 양 정상의 통화에 배석한 사람은 매우 제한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외교부도 배석을 일부만 했을 것이고 북미국장 정도 했었을 텐데 저쪽에서는 국무부에서는 배석한 사람이 없을 테니 우린 그걸 가지고 야, 한미 간에 서로 합의할 때까지 상호 호혜적으로 협상하는 거야.
네. 음. 음.
일방적인 협상이 없다라고 이제 소위 전문 용어로 하면 개처럼 붙는 겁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의 협상꾼들은 그리고 외교관들은 양측 첫 정상에서 서로 만족할 만큼의 합의가 있을 때까지 협상을 하고 했어.
예.
양측 정상이 합의한 거야. 이걸 걸어서 이제 협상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여기 너무 이게 좀 전문적인 부분이니까 제 이해가 맞는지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양국이 만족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합시다
그렇죠.
음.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이야기가 트럼프 입장에서는 원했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요. 그걸 이제 수긍했다는 것으로 보여져요. 만약에 양측이 모두 만족할 합의를 만들어내자라고 우리 대통령이 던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미국 대통령이 무슨 양측이 만족이야, 내가 만족해야지, 혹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해야지라고 했다면
음.
네.
미국이 반응이 왔을 거예요.
아.
혹은 그쪽도 나름대로 언론에 흘리거나 했었을 텐데 이례적으로 미국의 반응이 없다는 것은 우리 대통령의 이러한 소위 언어 구사에 저쪽에서 할 말이 없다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 트럼프 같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표현할게요. 예를 들어 이재명 대통령이 관세 협상 관련해서 우리 트럼프 대통령 미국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다 해드릴게요 라고 했다면 트럼프는 그건 이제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뛰었죠.
그러면은
띄웠을 거고,
예, 예.
SNS에 막 올렸겠죠.
그러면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가 나올 걸로 기대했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한미 간의 첫 정상 통화는 그의 입장에서 보면 늘 받는 외국 정상의 통화일 수도 있었겠죠.
네.
그렇지만 우리는 되게 중요한 통화이고요.
그거 엄청 중요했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름 이렇게 나름.
아, 전략을 짜서 전화를 한 거군요.
두 가지가 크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한덕수로 돌아가야 돼요.
재밌네. 아, 한덕수로.
한덕수 전화 초기 안 했잖아요.
네.
그야말로 개무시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네.
그런데 전화를 갑자기 했어요.
네.
그러면서 물었던 말이 뭐냐면 당신 선거 나간다며.
예예예.
음.
이 말은 뭐냐면 당신 영향가 없는 줄 알고 지금까지 전화 안 했는데 영향가 있다며.
음.
누군가가 영향가가 있다고 했을 것이고 그 영향가가 뭐냐면 지금 말하는 것처럼 트럼프가 원하는 걸 들어줄 수 있는
어. 어.
사람이라서 전화를 한 거고요.
음.
그리고 통상교섭단이 갔잖아요.
네.
거기에서 뭔가 대단한 양보를 해왔을 것이고 그때 베센트라는 상무장관은 나와서 미국한테 최고의 협상을 했다고 말을 했단 말이에요.
네.
음음음.
그렇습니다.
그럼 뭔가 각서나 양보나 구두 합의를 해주고 온 겁니다.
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와서 지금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쪽에서 계속 보수가 흔들어대잖아요.
그렇죠.
왜 아직 전화 안 와? 너무 늦다 하니까 흔들어대니까 이 자체가 국내적으로는 중요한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한덕수처럼 양보할 것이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겠죠.
근데 그 직전까지 뭐라고 했냐면 느리게 하겠다고 했어요.
예, 트럼프가 아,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 서두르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아, 서두르지 않겠다.
느리게 하는 게 낫다고 오히려 그렇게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전화를 해가지고 한덕수와는 사뭇 다른 방식으로 또는 원하지 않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아하.
아.
그러니까 지금 해석은 결론은 똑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은 트럼프는 자랑할 만한 끈덕지가 없는
음. 하나도 없어.
어 어.
통화였던 거죠. 요게 하나가 있고요.
아.
다른 숨겨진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첫 번째 나왔던 백악관의 메시지가 너무 이상해요.
뭐예요?
그래서 중국이 반발한 거 기억하시죠? 그게 뭐냐면 공정한 선거를, 한국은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치렀지만 중국의 개입을 우려한다.
음. 어. 어어. 어. 그리고 나 그거
음음.
이것도 완전한 결례입니다.
이상하더라고. 그 뭐야 그거.
축하면 축하지, 공정하면 공정했는데
어.
음.
왜 중국이 개입했다 그래?